할렐루야. 이월 칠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날마다 기쁨의 예배, 주님과 신나는 동행에 함께하신 여러분들 모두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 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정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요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아멘. 매일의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참 평강의 주님, 오늘 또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권세로 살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따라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오직 우리 주님만을 내 앞에 모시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전부이심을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인해 주님께서 늘 우리의 전부가 되어주심을 경험하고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일터를 위해 간구합니다. 나라와 민족들을 위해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구원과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어그러진 모든 것들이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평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제 일상이 된 경건의 일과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 성도의 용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언제나 자기 눈동자같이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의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그들이 길 갈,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시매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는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오늘은 받아야 줄 수 있습니다. 받아야 줄 수 있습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눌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한 질문이 있다면 죽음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라는 질문일 것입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단순히 육체적인 죽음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우리의 심령의 죽음도 있죠. 죽음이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심령의 죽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삶의 의미와 목적을 잃어버리고 공허함과 허무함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무엇을 해도 내 공허한 마음을 채울 수 없고 무엇을 해도 허무함을 극복할 수 없을 때 우리는 죽음을 경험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런 죽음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이런 죽음을 극복하고 어떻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영생의 삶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 이십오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어떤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묻는 거예요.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만 죽음을 극복할 수 있습니까? 내가 무엇을 해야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예수님께서 그 길을 밝히 보여주십니다. 이십칠 절 말씀 보겠어요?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어떻게 죽음을 극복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어요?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이웃을 우리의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영생이라는 것은 단순히 영원히 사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은 영원히 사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옥에 있는 사람들도, 지옥에 있는 생명들도 영원히 살기 때문에 그래요. 지옥에 있는 사람들도 영원히 살아요. 그래서 영생이라는 것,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은 단순히 시간적인 개념이 아니라 관계적인 개념으로 이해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누구랑 사느냐, 그리고 그 사람과 어떻게 사느냐에 대한 것이지 우리가 그 사람과 단순히 얼마나 오래 사느냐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서로 이제 사랑하게 돼서 이제 서약을 맺고 이제 부부가 됩니다. 이 부부가 정말 서로를 사랑하면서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그리고 더 깊이 사랑하게 된다면 그 두 부부는 생명의 활력을 경험하며 살아가기 시작할 거예요. 정말 남편이 나를 막 사랑하는 그 사랑을 깊이 경험하면 내가 행복하고 그리고 남편을 위해서라도 뭐를 해주고 싶은 그러한 막 힘이 일어나는 거예요. 생명이 약동하는 것을 경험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반대로 서로 오래 살긴 살았지만 서로 이해를 못하고 서로 미워하고 증오하고 살아가고 있다면 그분들의 결혼 생활은 이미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냥 자녀들 때문에 그냥 살고 있는 것이고 다른 사람들 눈 때문에 같이 살고 있는 것이지만 그분들의 결혼 생활은 이미 끝났다, 이미 죽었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그분들은 생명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죽음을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있다면 우리는 이미 이 땅에서 천국의 생명, 영생의 삶을 맛보고 있다고 말할 수 있고, 만일 우리가 이 땅에서 누군가를 미워하고 증오하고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이미 이 땅에서 지옥에서의 삶, 죽음의 삶을 맛보며 살아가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영생을 얻기 원하느냐?
그렇다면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하나님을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삶을 산다면, 그러면 내가 살리라. 그러면 내가 영생을 소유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문제는 영생이 무엇인가, 그리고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모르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여러분은 율법의 핵심, 성경의 핵심이 뭔지 잘 아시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시는, 사랑하는 것이라는 것을 모르는 분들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우리 다 알아요. 사랑하는 삶이 영생의 삶이라는 것을 다 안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의 문제는 뭐냐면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야만 하는 것을 아는데 그게 잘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일까요? 먼저 우리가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먼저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 것이라는 것이에요. 어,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이 말씀에 대해서 오해, 이, 이 말씀에 대한 오해 중에 가장 큰 오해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어떠한 희생을 해야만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할 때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이해하냐면, 아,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셨으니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내게 어떤 소중한 것들을 희생해야만 되는구나, 그렇게 이해를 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것은 큰 오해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요, 나에게 속한 소중한 것들, 그것들을 하나님께 희생하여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누리는 것이라는 것이에요. 다르게 표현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기 희생적인 사랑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감사함으로 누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가 진심으로 자녀를 상하게, 사랑하게 되면 어떻게 하게 됩니까?
자녀에게 나를 위해서 희생하라고 요구합니까? 아니요. 자녀에게 희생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희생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희생을 통해서 자녀들이 부모의 사랑을 받으며 행복하게 사는 것을 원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원하는 것은 그것이에요. 정말로 부모가 자녀를 사랑한다면 자녀에게 희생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네가 희생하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그 자녀를 위해서 희생하고 그 희생을 통해서 자녀들이 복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부모가 원하는 전부라는 거예요. 다만 자녀들은 이 부모의 희생적인 사랑을 받으면서 그 사랑이 너무나 감사해서 부모를 공경하게 될 뿐인, 뿐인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부모를 사랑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부모의 큰 사랑에 감사하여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 그것이 부모를 사랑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지극히 크신 자기 희생적 사랑에 감사하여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명령 앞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여러분에게 소중한 어떤 것들을 희생해야만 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오히려 복음을 통해서 복음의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깨달으셔요. 그리고 믿음으로 그 값없는 사랑을 받아들이시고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들이 누리기 시작하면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게 되고 그 반응으로 하나님을 공경하게 되는 것뿐이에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께 무엇을 희생하여 드려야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값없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에 먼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자기희생적인 사랑을 아멘 하고 받아들이며 누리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값없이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고, 그 사랑에 감사하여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누려야 우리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받아야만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만 그 사랑을 우리 이웃에게 줄 수 있다는 것이에요.
어, 많은 진리들 중에서 가장 기초적인 진리가 있다면 그것은 받아야 줄 수 있다라는 진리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 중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무엇인가를 받지 않고 스스로 무엇인가를 줄 수 있는 존재는 아무도 없는 것이에요. 피조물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인가를 받아야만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 사과 좋아하세요? 사과나무가 있는데요. 사과가 사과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뿌리를 통해서 계속 계속 영양분을 공급받아야만 하지 않습니까? 영양분을 공급받지 않고도 스스로 사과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나무는 없는 것이에요. 모든 피조물들은 무엇인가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받아야만 줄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그 사랑을 누릴 수 있을 때 비로소 여러분들이 그 사랑, 여러분들이 받은 그 사랑의 일부를 여러분들에게, 가족, 여러분의 이웃들에게 나눠줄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진리는 아주 기초적인 진리고 단순한 진리입니다. 내가 받아야 줄 수 있다는 것은 매우 기초적이고 단순한 진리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진리를 삶 속에서 적용하며 살아가는 분들을 많이 보지 못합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누군가 여러분의 마음을 상하게 했어요. 여러분에게 물리적인 그리고 정신적인 피해를 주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을 용서해야 된다는 것을 알아요. 그리고 용서하는 삶이 미움이라는 사탄의 올무에서 벗어나는 길이라는 것도 압니다. 그래서 용서하려고 하는데 안 돼. 용서로 하는 삶이 결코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 힘든 일들을 하려고 하는데 용서하지 못하는 자신을 바라보는 거예요. 정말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을 용서하려고 하는데 아, 그 사람은 미안한 마음도 없어요. 오히려 정말 그 사람에게 잘해주려고 그러면 나를 우습게 보고 나를 쉽게 보고 오히려 나를 더 멸시하고 오히려 나를 이용하고 하는 거예요. 아이고, 용서하려고 갔다가 더 큰 혹을 붙이고 와요. 더 큰 상처를 받고 돌아와요. 혹은 정말 저 사람이 저래도 나는 저 사람에게 잘해줘야지 하고 용서하려고 하는데 안 돼. 아무리 노력해도 안 돼. 간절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때로는 금식도 해보면서 하나님, 내가 이 미움의 올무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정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데도 용서가 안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용서하라는 그 말씀 앞에서 죄책감이 드는 거야. 아, 나는 진짜 그리스도인이 아닌가. 그리스도인이라, 그리스도인이라면 마땅히 용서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왜 나는 용서하는 삶을 살지 못할까? 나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 건가? 이런 죄책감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왜 이런 분들이 이런 아픔을 겪게 되는 것입니까? 왜 이런 정말 선한 동기를 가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하지 못하기 때문에 겪게 되는 이런 아픔들을 겪게 되느냐는 거예요. 그 이유는 비교적 단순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받기 전에 주려고 하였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신 그 사랑을 체험하기 전에 내 이웃을 용서하려고 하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독생자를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에 감격하고 있습니까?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하시기 위해서 독생자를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고 있냐는 것이. 만일 여러분들이 그 사랑에 온전히 붙잡힌 바 된다면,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누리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여러분에게 상처를 준 사람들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힘을 얻기 시작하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사랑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용서의 사랑으로부터 그 사랑이 이웃에게 흘러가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누군가를 용서하려고 노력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에 힘쓰세요. 복음의 말씀 앞에 서서 복음의 말씀 앞에 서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시고 풍성하게 누리세요. 그 사랑에 붙잡혀 살아가세요.
여러분들이 그 사랑에 붙잡혀 살아간다면, 여러분들이 그 사랑에 감격하는 사랑을, 감격하는 삶을 살아가기 시작한다면, 그러면 비로소 여러분들도 이웃에게 사랑을 줄 수 있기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해야지 죽음을, 죽음을 극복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내게 소중한 것을 희생하는 거예요? 아니요. 나를 위해서 희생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감사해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뿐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요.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누릴 때 우리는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이웃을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얻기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받아야만 줄 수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받아서 이웃들을 사랑하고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영생의 삶을 누려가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죽음이 지배하는 삶이 아니라 생명이 지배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을 누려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그 사랑을 풍성하게 누려가게 하여 주셔서 그 사랑으로부터 이웃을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얻는 저희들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며 대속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는 은총이 오늘도 날마다 기쁨의 예배, 주님과 신나는 동행을 통해서 경건의 일과를 세우고 성령 충만하며 성도의 영화 가운데 살기를 소원하며 나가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권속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